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줌파이어 입니다 오늘은 개인혼형, 평형, 자유형 명절톤에 대해서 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양손 터치 그 다음에 자 왼팔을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설정해 주시고요 그와 동시에 무릎을 내 네, 가슴 쪽으로 모아줍니다. 모으면서 벽에 밀착. 이후에 내가 왼쪽 팔에, 오른팔을 모으고. 그 후에 출발을 하셔야 됩니다. 네 단계로. 자, 양손 터치. 자, 왼팔과 무릎을 가슴 쪽에 모아서 벽에 밀착. 그 다음에 오른팔은 왼팔에 모으고. 네 번째 단계는 출발. 다시 양팔 터치 그리고 무릎은 내 몸쪽 가슴 쪽으로 당겨 오고요. 그때 동시에 내 왼팔은 가고자 하는 방향 설정해 주시고 자발 모아줍니다. 발 모아주고요. 이때 이 손, 오른손, 왼쪽 손에 모으세요. You're trouble. Deep, deep up in my feelings. Here I go. Here I go again. Woo! We just keep on repeating. Here we go, here we go again. I'm so tired, so fed up of you messing with my buzz. You shut down, had enough. I'm just looking for that rush. I'm so tired, so fed up of you messing with my buzz. Locking eyes, we just touch. 많이 부족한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준파이엇이었습니다.